미스터트롯 쓰리가 얼마 전 막을 내렸지만 팬덤 전쟁은 뜨겁기만 합니다. 이번 경연을 통해 재평가된 가수들은 정해진 순위와 관련 없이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미스터트롯 쓰리 참가자 백일 명 가운데 상위 라운드 진출자들 중 팬카페 회원수 일 위는 누가 차지했을까요? 내용을 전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미스터트롯 쓰리 상위 라운드 진출자 팬카페 회원수 순위 이십팔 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기존의 트로트 매력에 웅장함을 더해 신선한 음악 세계를 선사한 분들로 미스터트롯 쓰리 참가로 가장 크게 남은 것이 무엇인지 묻자 사람이라고 단번에 답변을 내놓은 트로페라의 공식 팬카페 회원수가 이십육 명으로 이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유도선수 출신 배우이자 가수로 전직 유도인의 한판 트롯으로 기대를 모았던 분으로 예심에서 눈물의 대전역으로 십칠 하트를 받았고 팀배틀에선 유소년부를 상대로 승리에 일조한 두강님의 팬카페 회원수가 삼십삼 명으로 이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에 이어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활약한 분으로 최종 십이 위를 기록해 안타깝게 탑 세븐의 이름을 올리지 못한 홍성우님의 팬카페 홍상홀릭의 회원수가 삼십팔 명으로 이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대학생이자 판소리과 수석장학생 참가자로 예심에서 설운도님의 잃어버린 삼십 년으로 올하트를 획득하며 화제의 중심에 섰던 원정희님의 공식 팬카페 회원수가 오십사 명으로 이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 일에선 예선 탈락을 하였지만 시즌이에선 본선 삼 차전까지 올랐고 시즌삼에서는 준결승 일 차전까지 올라 전 시즌보다 나은 기록을 보이며 활약을 펼친 임찬님의 팬카페 진수성찬의 회원수가 백삼십이 명으로 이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에도 참가한 분으로 여유로운 무대 매너로 올스타를 받으며 본선으로 진출해 각광을 받았고 미스터트롯 쓰리에서도 최종 십일 위로 준결승전에서 안타깝게 탈락한 강훈님의 팬카페 강훈클럽의 회원수가 백사십일 명으로 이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일본 여심 휩쓸고 이제는 대한민국 여심도 휩쓸고 싶은 남자라고 소개한 부산 사나이로 탑세븐 진출에는 실패했지만 무대 감각과 대중적인 호감도를 뚜렷하게 보여주며 새로운 기대주로 자리잡고 있는 강민수님의 팬카페 민수만수의 회원수가 백사십팔 명으로 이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뮤지컬 배우로 예심에서 남진님의 모르리로 열여섯 개의 하트를 받아 본선에 진출했고 팀배틀에선 얼만부로 참가해 직장부를 상대로 승리에 일조하기도 한 심수호님의 공식 팬카페 회원수가 백칠십삼 명으로 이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트롯 새내기 참가자로 올하트로 본선에 진출한 실력자이며 팀배틀 무대 이후 장윤정님으로부터 불편한 눈으로 안무부터 노래까지 최선을 다해 완벽하게 해냈다는 극찬을 받았던 옥생님의 팬카페 이리옥샘의 회원수가 삼백칠 명으로 이십 위에 올랐습니다. 훈훈한 비주얼로 주목받은 웹소설 작가로 자가면역질환 희귀병으로 제대로 걷지 못하거나 누워 지내야만 했다고 고백했는데요. 예심에서 원곡자 정동원 군 앞에서 여백을 불러 십칠 하트를 받아 화제를 모았던 문태준님의 공식 팬카페 회원수가 사백팔십 명으로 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세계적인 소프라노 조수미님의 피아니스트로 유명한 분으로 팬텀싱어 포에 출연하여 수준급의 노래를 선보여 화제였던 피아노 치는 트롯맨 크리스 영님의 팬카페 피터팬의 회원수가 오백이십이 명으로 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 배신자라는 묵직한 곡 선택과 청정지하수 같은 낮은 목소리라는 반전 매력으로 사랑받았고 미스터트롯 쓰리에서도 최종 십이 위에 이름을 올린 이수호님의 팬카페 수길라이트의 회원수가 육백십사 명으로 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은하늘이라는 이름과 함께 가면을 쓰고 등장해 장윤정님의 사랑참을 시원한 고음으로 열창하며 오라트를 받아 기분 좋은 출발을 알렸는데요. 최종 십삼 위로 아쉽게 결승전 문턱에서 탈락의 고배를 마신 이지훈님의 팬카페 카마엘의 회원수가 육백사십칠 명으로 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로트 본선 삼 차에 오른 이후 미스터트롯 쓰리에도 참가해 정체를 가린 채 오직 노래만으로 평가받는 현역부 X의 일원으로 오라트를 받으며 산뜻한 출발을 알렸는데요. 시즌 쓰리에서도 본선 삼 차에서 탈락해 유종의 미를 거둔 고정호님의 팬카페 어야둥둥의 회원수가 팔백오십일 명으로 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예심에서 장윤정 마스터를 향해 연우 하영이만 키우지 말고 날 키워요 라는 도발적인 멘트로 장윤정님을 빵 터지게 했는데요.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재치있는 멘트로 큰 웃음을 선사했던 김옥남님의 공식 팬카페 회원수가 구백사 명으로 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임영웅님의 목소리를 닮아 화제가 되었던 분으로 근육질의 탄탄한 몸매에 옷을 찢는 섹시한 퍼포먼스로 좌중을 압도한 남궁진님의 팬카페 무궁무진의 회원수가 구백삼십사 명으로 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데뷔 십이 년차 가수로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 오 승을 거둔 실력파인데요. 그동안 불러주는 곳이 많이 없어서 활동하는 동안에 거의 반강제적으로 쉬었는데 이 자리를 통해서 가수 생명을 연장하려고 나왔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고백하기도 한 무룡님의 팬카페 무룡이나르샤의 회원수가 천이백이십사 명으로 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첫 방송 이후 쟁쟁한 성인 출전자들을 제치고 무대 영상 조회수 일 위를 달렸던 유소년부 참가자로 조항조님의 정령을 선곡하여 심금을 울리는 목소리로 심사위원들을 녹인 무대 영상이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데요. 최연소 참가자로 십 대 돌풍을 일으켰던 유지우 군의 팬카페 사랑스럽지우의 회원수가 천사백이 명으로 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시즌 일에도 참가했던 가수로 사천배호라는 이름으로 출연해 무대마다 진심 어린 목소리로 감동을 전하며 마스터들로부터 저음의 윤기가 더해진 것 같아 아주 듣기 좋은 악기를 길들여서 나온 것 같은 느낌이다 라고 호평을 받았던 최윤아님의 팬카페 별빛의 회원수가 천오백팔십오 명으로 십 위에 올랐습니다. 어렸을 때 힘들었던 인생사를 공개해 가슴 뭉클하게 만들었고 조항조님의 인생아 고마웠다로 오라트를 받으며 본선에 진출해 엄청난 화제가 되었었죠. 현재 미스터트롯 쓰리를 통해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박지훈님의 팬카페 지훈의 가족의 회원수가 이천백사십삼 명으로 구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 년대를 풍미한 가수 모세에서 트로트 가수로 변신해 화제인 분으로 예심부터 오라트로 본선에 올라 화제를 모으며 미스터트롯 최종 사 위를 차지해 트롯 대세로 거듭난 춘길님의 팬카페 스프링모세의 회원수가 이천이백육십 명으로 팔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이십 년 미스터트롯에 출연해 국민 손자라는 애칭과 함께 폭넓은 연령층의 사랑을 받았고 이후 트위스트킹, 지붕, 욜로욜로, 세글자 등 꾸준히 음원을 발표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군인의 신분으로 참가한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드디어 육 위를 차지하며 탑 세븐에 이름을 올린 남승민님의 팬카페 승민들레의 회원수가 이천삼백오십구 명으로 칠 위에 올랐습니다. 팬텀싱어 시즌 일 우승자로 멤버인 손태진을 보고 용기 내서 나왔습니다 라고 출연 이유를 밝히며 소프라노 조수미님에게도 응원을 받았다고 밝히며 활약한 김현수님의 팬카페 숭숭장구의 회원수가 이천사백구십구 명으로 육 위에 올랐습니다. 백일 개 팀 가운데 오십사 개 팀이 본선 진출을 확정한 예심 무대에서 쟁쟁한 현역들을 제치고 미를 차지했고 본선에서 창기 무대로 또 한 번 팀 미션 진까지 차지하며 엄청난 화제가 되었던 분인데요. 최종 오 위로 탑세븐에 들며 대세 가수로 떠오른 최재명님의 팬카페 재명작의 회원수가 삼천칠백사십이 명으로 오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사 년차 알앤비 황제에서 트로트 신인으로 미스터트롯 도전장을 던져 화제를 모은 가수님으로 최종 미에 등극했는데요. 미스터트롯 시리즈 통틀어 타장르부 참가자들 가운데 최고의 성적을 남긴 천록담님의 팬카페 다미다미의 회원수가 사천오백사 명으로 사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 쓰리에 출연하여 현역부 X로 참가해 올하트를 받으며 정체가 공개된 분으로 넘치는 끼와 퍼포먼스 실력으로 최종 칠 위에 오르며 대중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추혁진님의 팬카페 추스티니의 회원수가 구천사백사십이 명으로 삼 위에 올랐습니다. 예선부터 현역부 X 참가자로 태진아님의 가버린 사랑을 선곡해 폭발적인 성량과 가창력을 뽐내 결국 올하트를 받아 화제였는데요. 미스터트롯 진선미에 모두 오르며 최종 이 위로 경연을 마무리. 현재 최고의 트롯 가수 중 한 분으로 불리는 손빈아님의 팬카페 빛나는 별의 회원수가 만 천육백십오 명으로 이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에 도전하는 것에 대해 그동안 부담감이 커서 도전을 못했지만 제가 설 데가 없어지는 것 같아서 용기를 내서 도전하게 됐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밝히며 미스터트롯 최종 진에 선정된 분으로 살랑살랑 스텝이 돋보이는 신곡 금수저로 이미지 변신에 성공하며 엄청난 팬덤의 응원을 받고 있는 김용빈님의 팬카페 사랑빈의 회원수가 이만 천오백십구 명으로 일 위에 올랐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